안녕하세요, 언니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도 날씨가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네요. 항상 언니들 감기 걱정하시고 건강 조심하셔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언니들의 밝은 모습이 그리워지는 그런 겨울날이네요. 겨울에는 언니들이 맛있는 거 갖고 가고 거기서 이렇게 노나 먹고 막 그러던 생각이 항상 제가 기억에 남아있어요. 다른 노래교실에 비해서 우리 여성회관, 지금 평생학습센터로 바뀌었죠. 언니들하고의 서로의 그 우정을 가꾸는 그런 시간들이 돌이켜보면 굉장히 정겨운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내년에는 50명씩 받아서 수업을 한다고 하니까요. 대면으로 한다고 지금 발표를 하고 서류로 해서 이렇게 내보냈으니까 언니들이 접수를 하셔서 50명 정도를 접수한대요. 접수하셔서 수업을 1월 달부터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노래는요, 불새라는 곡을 제가 선택했어요. 불새. 김창란과 무슨 저긴데, 아우, 제가 또 잊어버렸네요. 왜 이렇게 기억이 깜빡깜빡했니? 어떻게 하면 좋아요, 글쎄. <laughs> 김창남과, 하여튼 볼까요? 어떻게 됐나? 하여튼 김창남, 이름은 김창남이야. 그룹인데, 남자 그룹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따 생각나면 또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목이 불새. 옛날로 따지면 이렇게 새가 날아가는데 온몸에 불을 다 붙이고 간다 그래서 불새라 그래서, 예전에는 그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상상의 새라고 얘기하는 그런 새죠. 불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노래키는 G 마이너라서 그냥 편하게 부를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온몸에 불을 놓고 날아가는 불새처럼 이 세상에서 잠시 라도 떠나가고 싶어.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마른 바람 진실을 얘기하던 친구는 어디로 가나. 어두운 곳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쉴 곳은 나 어디쯤에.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한 마리 불새 되어 날아가리라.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마른 바람 진실을 얘기하던 친구는 어디로 가나. 어두운 곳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지친 몸 하나 머무를 쉴 곳은 나 어디쯤에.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한 마리 불새 되어 날아가리라. 진실만을 얘기하면서 나에게 충고를 주곤 했던 내 친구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내가 쉴 곳은 이 번잡한 도시에서는 내가 쉴 곳이 없을 것 같아. 나도 한번 날개를 달고 불새처럼 내 온몸을 불살라서 한번 날아가 볼까? 라는 그 젊은이들의 절규인 것 같아요. 그죠? 청춘.
젊은 사람들의 그 청춘이 노래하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노래 키는 G 마이너로 가겠습니다. G 마이너. 온몸에 음이 똑같죠, 그죠? 온몸에 불을 놓고, 온몸에 불을 놓고, 온몸에 불을 놓고 날아가는 불새처럼, 날아가는 불새처럼, 날아가는 불새처럼. 한 번 더. 날아가는 불새처럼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떠나가고 싶어, 떠나가고 싶어, 떠나가고 싶어. 한 번 더. 떠나가고 싶어. 이게 두 번 반복이에요. 뒤에 조금 다르고 가볼게요. 둘, 셋, 넷. 온몸에 불을 놓고 날아가는 불새처럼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떠나가고 싶어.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온몸에 불을 놓고 날아가는 불새처럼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떠나가고 싶어. 똑같아요. 똑같아. 가볼게요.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마른 바람, 마른 바람. 여기만 달라요. 마른 바람, 마른 바람. 자, 그럼 두 번째 거 한번 가볼게요. 회색빛 하늘 보며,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쉬움을 삼키지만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아까는 떠나가고 싶어 이랬잖아요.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똑같고 마른 바람, 그거만 달라요. 마른 바람 떠나가고 싶어. 여기는 그랬고 뒤에는 마른 바람, 마른 바람, 사람들의 정이 없는 공기가 탁한 건조한 마른 바람이 불고 있다라는, 그렇죠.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자, 그럼 처음부터 가볼게요. 두 번 똑같고 마지막만 달라요. 온몸에 불을 넣고 날아가는 불새처럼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떠나가고 싶어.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마른 바람. 다시 한번 갈게요. 셋, 넷. 온몸에 불을 넣고 날아가는 불새처럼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떠나가고 싶어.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마른 바람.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진실을 얘기하던, 진실만 하던, 진실만 친구들이 나한테 얘기하던 친구는 어딜 갈까? 어디로 갔을까? 어두운 곳만 떠돌고 있는 나 이름은 집시야. 집시. 마음대로 떠돌아다니는, 어디 안정되지 못한 그런 젊은 청춘인 거죠. 진실을 얘기하던, 진실을 얘기하던, 진실을 얘기하던 친구는 진실을 똑같죠. 친구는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여기만 달라요. 자, 한번 가볼게요. 진실을 얘기하던 친구는 어디로 갔나, 나가 세 박자 하시면 되겠어요. 가볼게요. 진실을 얘기하던 친구는 어디로 가나. 세 박자 아니고 네 박자 가는 거네요. 네 박자고 세 박 쉬는 거예요. 더 길게 해줘도 괜찮아요. 자, 가볼게요. 진실을 얘기하던 친구는 어디로 가나. 어두운 곳을 떠도는, 어두운 곳을 떠도는, 어두운 곳을 떠도는, 어두운 곳을 떠도는. 그 다음에 나의 이름은, 나의 이름은 집시여, 나의 이름은 집시여. 이름이 집시래. 어디에다가 안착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죠? 친구들도 다 떠나고 없다는 거죠. 가볼게요. 어두운 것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자, 가볼게요. 잘했어요. 셋, 넷. 어두운 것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노래가 앞에 두 개 똑같고 가운데 뒤에 똑같고 두 개씩 똑같아요. 마지막만 남아서 노래가 굉장히 짧고 쉬운 노래예요. 아셨죠? 자, 처음부터 한번 여기까지 가볼게요. 혹시 앞에 잊어버렸을까봐. 셋, 넷. 온몸에 불을 놓고 날아가는 불새처럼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떠나가고 싶어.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마른 바람 진실을 얘기하던 친구는 어디로 가나. 어두운 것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자, 한 번만 더 가서 한 번만 더 가고 넘어갈게요. 온몸에 불을 놓고 날아가는 불새처럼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떠나가고 싶어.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마른 바람 일시를 얘기하던 친구는 어디로 가나. 어두운 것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내 지친 몸 내 지친 몸 내 지친 몸 하나를 하나 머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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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내 지친 몸 하고 쉬고 나 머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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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그 다음에 쉴 곳은 어디쯤에 이렇게 있잖아요. 쉴 곳은 나 나자를 거기다 넣으셔야 돼요. 원래 가수들이 그렇게 불렀더라고요. 쉴 곳은 나 어디쯤에, 쉴 곳은 나 어디쯤에, 쉴 곳은 나 어디쯤에 이렇게 갈게요. 가볼게요. 어두운 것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쉴 곳은 나 어디쯤에. 잘했어요. 그 다음에 똑같은 거예요. 두 번 반복. 어두운 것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쉴 곳은 나 어디쯤에. 똑같아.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아셨죠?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아까랑 똑같아. 사랑으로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아까랑 똑같아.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한 마리 불새되어. 여기 보면은 불새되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악보상으로는. 근데 노래는 한 마리 불새되어, 불사를 길게 하고 불새되어를 짧게 할게. 세자 세되어는 짧게. 한 마리 불새되어 이렇게 갈게요. 자, 가볼게요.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한 마리 불새 되어, 한 마리 불새 되어. 자, 요렇게 가볼게요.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한 마리 불새 되어. 한 번 더 갈게요. 앞에 거랑 두 번 똑같이 가볼게요. 셋, 넷. 어두운 곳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쉴 곳은 나 어디쯤에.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한 마리 불새 되어. 마지막 할게요. 날아가리라 날아가리라 날아. 날짜에 보면 여기에 샵이 붙었어요. 그래서 날아자랑 똑같아요. 날아가리라 날아가리라. 이렇게 해서 다 배웠네요. 한번 다시 한번 보길게요. 어두운 곳부터 갈게요. 어두운 곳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쉴 곳은 나 어디쯤에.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한 마리 불새 되어 날아가리라. 1절하고 2절하고 이렇게 똑같아요. 똑같아요. 1절하고 2절하고. 그러면 앞에 두 개가 똑같고 중간에 두 개가 똑같고 마지막 날아가리라 요거 하나가 딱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가 두 번 반복이니까 노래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노래가 쉽고 노래가 신나고 우리의 인생의 청춘을 한번 날아보고 싶다 이렇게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 노래이네요. 자, 그럼 1절, 2절 1부를 한번 해보고 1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가볼게요.
헤이! 온몸에 불을 놓고 날아가는 불새처럼 이 세상에서 잠시라도 떠나가고 싶어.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마른 바람 진실을 얘기하던 친구는 어디로 가나. 어두운 곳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쉴 곳은 나 어디쯤에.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한 날이 불새되어 날아가리라. 회색빛 하늘 보며 아쉬움을 삼키지만 아무도 없는 이 도시에 마른 바람 진실을 얘기하던 친구는 어디로 가나. 어두운 것을 떠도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내 지친 몸 하나 머무를 쉴 곳은 나 어디쯤에. 가파른 곳에 서 있는 나의 이름은 집시여. 사랑으로 사는 나라로 한 날이 불새 되어 날아가리라. 어떠셨어요? 노래가 신나고 경쾌하고 음악 자체가 너무 멋진 노래인 것 같아요. 베이스 소리가 막 둥따다 둥따다 하면서 나고 제가 좋아하는 그런 음악이었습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그룹 사운드 노래 해봤네요. 자, 2부에서 다시 한번 또 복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1부는 여기서 마칠게요.